안녕하세요. 앤 역을 맡았어요. 인상 깊은 장면은 키스신이에요. 모든 스태프가 고생했어요. 저는 진짜 고릴라를 섭외할 줄은 몰랐지만 연기에 정말 도움이 되었죠. 아, 그리고 앤 역할이 사과를 훔칠 정도로 가난하다고만 해서 옷을 한 벌밖에 준비하지 못했는데 의상을 급히 제작해주신 디자이너님 감사해요.
잭이에요. 정말 즐거웠어요. 모든 장면 하나 하나 원작의 삽화를 생생히 살리려고 많이 노력하신 것 같아요. 저는 그림에서 느껴지는 잭의 감정과 행동을 옮겨 연기하기 위하여 많은 고민을 했죠. 원작에 있는 작품을 연기하는 부담감이 있었지만 영광이에요.
하, 안녕하십니까. 저는 데넘을 맡아 연기했습니다. 데넘의 캐릭터가 워낙 무모하여 좀처럼 정이 가지 않아 몰입하는 데에도 힘이 들었습니다. 하지만 평소 디렉팅에도 관심이 있기에 그런 마음가짐과 실제 열대우림 방문, 완벽한 촬영 세트가 좋은 결과를 만들어냈다고 생각합니다. 극장 촬영에서는 고생을 좀 했었죠. 허허허.
우리 정말 친해졌어요. 하하하하 하하하하.
하하하하.
안녕하세요. 저희는 항상 비행 준비가 되어 있답니다. 전문 연기자가 아니라 많이 굳어 있어요. 샤하하.
아휴, 말도 마세요. 말레이시아의 그 숲은 정말 장관이었어요. 벌레한테 많이 물리고 진짜로 아나콘다가 나왔던 것 빼고는 즐거웠어요.
저희는 벨리댄스 동호회에서 나왔어요. 취미로 이렇게 영화에 참여할 수 있는 기회가 생겨 좋았답니다.
저희는 원숭이 탈을 쓰고 혼신의 연기를 다했습니다. 아마 사람처럼 느껴지지 않으실 거예요.
저희는 같은 씬에 나오진 않았지만 보컬 듀오 맥걸스예요. 진짜 상어랑 연기할 때 무서웠는데 그 장면이 빠진 거 있죠?
조금이나마 무대에서 노래할 수 있어서 좋았어요. 저희 많이 사랑해주세요.
저희는 천대일의 경쟁력을 뚫고 뽑혔지만 모자 쓴 뒷모습만 나와버렸네요. 지금이라도 method 연기를 보여주자.
이번에 딸과 함께 출연하였죠. 아주 좋은 추억이 될 것 같아요.
저희 영화 많이 사랑해주세요. 여러분 안녕.
영화를 기획하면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한 부분은 킹콩과 앤의 약간 상반된 시점을 어떻게 표현하냐에 대한 것인데, 스토리는 철저히 앤을 중심으로 전개가 되죠. 하지만 비주얼적으로는 킹콩의 입장에서 진행됩니다. 모든 배우와 세트들이 장난감으로 이루어져 있지만 생동감을 주기 위해 실질적인 촬영은 원테이크로 진행하기 위해서 굉장히 노력을 많이 했어요. 그리고 영화적인 배경은 뉴욕이지만 나레이션은 영국 억양으로 말하고 있는데 이는 앤서니 브라운의 시점을 나타낸다고 볼 수 있습니다. 영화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배경과 시각적인 모티브는 앤서니 브라운의 원화를 최대한 구현하기 위해 노력을 했어요. 중간중간 한국과 영국의 배경이 혼재되어 나오는 것은 제작자가 심어놓은 심볼마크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영화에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한 씬은 시퀀스 이 번 베놈과 앤의 레스토랑 씬이죠. 배경을 잘 보면 리틀 뷰티의 고릴라가 고양이를 사랑스럽게 보는 사진이 걸려 있는데 킹콩의 시점을 나타내는 미장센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킹콩과 앤이 만나게 되는 결정적인 계기가 되겠죠?
제가 영화를 제작하면서 가장 신경을 쓴 부분은 색감과 미장센, 구도였는데요. 앤서니 브라운의 동화책 삽화와 저희가 만든 영화의 색감이 크게 이질감이 들지 않도록 톤을 맞추면서 색을 예쁘게 내는 데 많은 공을 들였습니다. 저희 영화가 책의 삽화보다 채도가 높을 수 있는데 그건 미니어처들과 톤을 맞추기 위함이고요. 또 장난감과 종이 인형들 이로 촬영을 해서 자칫하면 가벼워 보일 수 있을 것 같아서 그것을 이제 키치함으로 잡아내는 데 신경을 많이 썼습니다.
안 찍은 거야? 비디오로 할게. 응.
목이 꺾여 있어서.
저희는 총 여섯 개의 촬영 세트를 제작했는데 어, 대부분의 세트가 책에 나오는 삽화의 디테일을 따르기 위해서 많은 노력을 했고요.
봄이 나오고 지금 나오세요. 고개를 흔듭니다. 잠시만.
어, 삽화가 들어가지 않는 스토리 부분에서는 아이들에게 재미를 주기 위해서 저희의 상상력을 부여하여 제작을 하였습니다. 또 모형을 보시면은 촬영을 위한 스케일이라 실제와 많이 다르게 보이실 텐데 어, 그런 모순된 부분이 이질적인 느낌에서 오는 과장된 형태적 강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너무
어, 그리고 영화와 저희 전시된 세트를 보시면서 또 어떤 배경에서 어떤 장면이 나왔는지 찾아보시는 재미를 느끼시길 바랍니다.
그렇다면 뭔가에 구멍에서 조금 더 눌러주세요. 네?